야. <laughs>
첫 만.
그치. 두콩. 귀여워.
잘 먹겠습니다.
음. 네. 오. 애기다. 새우 까주는 남자. <laughs> 아, 예쁘다. 네, 예쁘다.
까말레 파파
차. 오 호차.
오호차야.
네, 이건가? 저기 봐.
뭐야, 내가 나 찍는 게 아니었어?
저기.
여기? 부끄러워. 하지 마세요.
<laughs>
뭐 하시는 거예요?
안 보이네. 보여주고 싶은데.
무슨
있을까? 없는 것 같지 않아?
줄 볼까?
그러면은 수산시장을 갈까 일단? 여기에 있거든?
수산시장 갈까? 여기. 어?
네. 어, 여기는 오징어 많아. 유.
첫 만찬입니다.
<laughs>
배고파 죽겠어요. <laughs>
이거 오징어 순대.
오징어징, 광, 방어, 광어, 오징어,
이게 뭐지? 방어랑 방어 광어 오징어. 어. <laughs> 이거?
바삭광 치킨.
바삭 왕치킨.
바삭바삭.
음, 이거. 음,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배고파서.
물 몇 개를 먹은 거야 도대체? 배고파. 있어?
으, 아. <laughs> 음, 맛있겠다.
여기?
맛있겠다. 잘 먹는데 이렇게 잘 먹어. <laughs> 홀짝여.
콧물 나와.
홀짝. 응.
뭐야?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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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저희는 지금 두부 푸딩을 사러 가는 중이에요.
<laughs> 뚜딩, 뚜딩.
푸딩.
토부에서 두딩으로 바뀌었대요. 뚜딩. 아, 귀여워. 뭐 먹을래?
난
두부? 두부 먹을 거야? 두부 맛인가?
유후. 음.
어, 뭐?
<laughs> 아니요.
뭐 이상한데 뭔가.
<laughs> 나 이상한데? <laughs>
일로와, 영빈아. 이 좋은 걸 나만 할 순 없지.
습하다, 습하. 짠. <laughs> 탱글탱글. 아, 맛있겠다. 드셔보세요.
<clears throat> 제가 한번 시음해보게, 아, 시식해보겠습니다.
네.
음.
음.
오.
오, 오. 귀여워. 어때요?
오.
오.
뭐야?
뭐야? 맛있어?
음, 먹어볼래?
헉, 진짜?
한입 먹어보자, 먹어. twerking을 보시겠어요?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솔직히, 솔직히 보시겠어요?
아니, 제, 제, 제 twerking 말씀하시는 거였는데 왜 제 twerking 뺏어가세요?
해가지고. <laughs> 제 건데요?
저거 뭐야, 저거? 오징어 자주배다.
저거 등대인데?
<clears throat>
<laughs>
약간 옛날에 너 난 것처럼 똑같이 생겼어.
우와, 저기 뭔가 신이 내려오는 것 같아.
신이 내려오는 것 같아?
저기 빛.
약간 빛 이게 탁? 오, 진짜 나 햇빛이 약간 할렐루야 하는 것 같아. 무슨 노래죠?
<laughs> 산이 이뻐요.
산이 이뻐요?
네, 저희는 저기 반대편으로 갈 거예요.
등산 갈까요 한번?
아, 아니요.
아, 그래.
죄송합니다.
중이네.
응, 엉덩이. 엉덩이. 근데 다리 너무 귀엽지 않아? 다리 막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어.
그러니까 막 발버둥 치고 있어.
헐, 짱 귀엽다. 음, 지금 공항까지는 왔어요. 한 시간 기다리래요. 응.
<laughs>
힘이 없는 그의 손.
힘이 없어요?
진짜? 한 거 다 봤어? 알았어. 뭐 하네.
뭐해? 어, 저
여기가 어디죠?
음.
<laughs>
음. 음. <laughs> 제가 잘 있어요. 나 울 거야. 어. 두 번이나 빠꾸 먹고
여기 왔어요.
여기 왔어요. <laughs> 힘들어요. 죽을 것 같아. Come on, baby. 아, 무릎 아파. 우린 또 걷습니다. 어우, <laughs> 조심해.
개그, 개그.
어딘지 아시고 가시는 건가? 이제 걷, 걷기만 하시는 건가요? 드디어 왔다.
도착해버렸.
<laughs> 들릉들릉. 오! 수고했어.
수고했어.
했어, 오늘도. <laughs> 이쁘지?
아우.
릴고트.
뭐라고?
아우, 릴고트.
아우, 아우, 일곱.
<laughs>
어.
아, 어. 아, 아.
이거나 먹어라. 안 차가워?
잉? 응. <laughs> 머쓱.
뭐?
휴. 가지런하네요, 다리가.
다리가요? 아, 손이 아니라요?
<laughs> 네.
아, 예.
<laughs> 아니.
양평 데스네.
아, 그냥 됐네. 청청이에요, 오늘.
청청이에요.
걸어서 되겠습니다.